안녕하세요. 자, 앞 시간에 여러분들 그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공부하셨죠? 개념을. 거기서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은 일단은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눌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나눗셈 아시죠? 이걸 할 줄 알아야 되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걸 검산식으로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한 줄로 이렇게. 이게 안 되면 다음 단원의 항등식 가서 고생하게 됩니다. 아주 긴 문장을 한마디로 압축시켜서 한마디로 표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먼저 돼야 됩니다. 요거 했었고, 그 다음에 조립제법 기억하고 계시죠? 조립제법을 할 때 주의해야 되는 사항도 기억하고 계시죠? 그거 된다라는 전제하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문제풀이입니다. 여러분들 29페이지에 문제를 풀어볼 텐데, 29페이지 보게 되면은 위에 필수 예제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밑에 확인 체크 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체크 문제인데 조금 바꾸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는 여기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보시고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확인 체크 36번과 비슷한 문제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세제곱에 마이너스 5x제곱에 빼기 2x의 마이너스 1을 이걸 x제곱 플러스 2x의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ax 더하기 b고 나머지가 cx 더하기 d일 때 상수 a, b, c, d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다시 뭐라고요? 몫이 ax 플러스 b고 나머지가 cx 더하기 d입니다. 이게 몫, 이게 나머지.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이 검산식으로 한 줄로 쭉 적는 연습이 돼야 됩니다. 자, 이게 몫이고 이거 나머지니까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얘예요. 그러면 검산식은 이렇게 되겠죠. Ax 더하기 b를 곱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더하면 되겠죠. cx 더하기 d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쪽 식과 이쪽 식이 완전히 같게 됩니다. 이걸 다음 시간에 항등식으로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은 완전히 동일한 식입니다. 그러면 이쪽 오른쪽 식을 쫙 펼쳐버리게 되면은 저기 왼쪽 식과 똑같겠죠? 자, 전개해볼까요? 자, 이렇게 전개하게 되면은 ax 세제곱, 그 다음 이렇게 전개하게 되면은 bx 제곱, 거기다가 2ax 되겠죠? B 플러스 2a의 x제곱에 그 다음에 얘와 1차와 상수를 곱하면 1차가 나오겠죠? 2b 에다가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x 1차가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a, 여기 1차도 있습니다. 플러스 c 의 x에다가 나머지 상수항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b죠. 플러스 여기 상수항 있죠? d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기 x 세제곱의 계수가 1인 거 보이시죠? 여기 x 세제곱의 계수가 a입니다. 그럼 a는 얼마 돼야 될까요? 당연히 1 돼야 되겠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그 다음 이쪽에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5네요. 이쪽 2차항의 계수가 b 플러스 2a인데 a 값이 1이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럼 넣어주게 되면은 b 플러스 2가 뭐가 돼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5가 돼야 됩니다. 그죠? 여기 마이너스 5가 있으니까. 그럼 b 값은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구해질 거고, 그 다음 a 값하고 b 값이 구해졌죠? 그럼 여기 a 값, b 값 넣어보게 되면 b 자리에 마이너스 7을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14, 그 다음 a 값이 1이기 때문에 빼기 1 플러스 c가 1차항의 계수인데 여기 마이너스 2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될 겁니다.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15예요. 넘어가면 플러스 15, 그 c 값은 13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 상수항, 요게 상수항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b, b가 지금 마이너스 7이니까 플러스 7 플러스 d가 상수항인데 이쪽 상수항 보세요. 마이너스 1이죠. 여기에 마이너스 1 돼야 됩니다. 그럼 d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8 되겠죠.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겁니다. 자, 어떤가요? 이 상태에서 A, B, C, D 다 더하라 그 말, 문제는 A, B, C, D를 다 더하라 그 말입니다. 질문은 이렇게. 자, 그럼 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6이죠. 얘랑 더하면 플러스 13에 마이너스 8 되니까 요 두 개 더하면 7이죠. 계산하면. 그리고 요거랑 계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로 답이 나오게 될 겁니다. 문제는 단순합니다. 어떻죠? 검산식을 적을 수 있느냐? 검산식을 적은 다음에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서 계수끼리 비교해서 이렇게 원하는 값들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 페이지에서 이 문제에서 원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다음.
확인체크 37번 보겠습니다. 자, 확인체크 37번은 다항식. 자, 다항식 2x 세제곱에 그 다음 빼기 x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3을 똑같습니다. x제곱에 플러스 x에 빼기 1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x 나머지를 rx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은 검산식으로 일단 적어놔야 됩니다. 자, qx 더하기 rx 되겠죠? 이제 검산식 적을 수 있죠? 이게 양쪽이 완전히 동일한 항등식이다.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은 항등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은 Q의 1과 그 다음에 R의 2를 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더하래요. 자, 이렇게 Q1을 구하라 또는 R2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다면은 이때는 뭘 질문하는 거냐면은 QX와 그 다음에 RX를 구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래야 X자리에 1 넣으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 얘는 X자리에 2를 넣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식으로 구하라는 이야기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1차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 나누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눗셈. 자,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자, 2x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3이죠. 이걸 x제곱 플러스 x에 빼기 1로 나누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 했죠? 최고차항의 차수와 계수까지 맞춰주셔야 됩니다. 여기 뭔가 오겠죠? 얘랑 요거랑 곱해져서 2x 세제곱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몇 차가 와야 될까요? 당연히 1차가 와야 되고 2x가 들어와야 얘랑 요거죠, 요거 최고차항이 주인공입니다. 얘가 주인공이에요. 얘랑 얘랑 곱해져서 2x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걸 여기만 곱하면 안 되고 여기도 곱해야 되겠죠. 플러스 2x제곱에 빼기 2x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했죠? 빼버립니다. 빼버리게 되면 얘는 없어질 테고, 그 다음 여기서 이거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3x제곱, 여기서 이거 빼게 되면 플러스 3x, 3은 그냥 내려와야 되겠죠. 뺄 게 없으니까. 그 다음 또다시 여기 뭔가가 와야 될 겁니다. 이렇게, 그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해져서 여기 마이너스 3x제곱과 맞아야 됩니다. 최고차항.
그럼 여기는 뭐가 와야 되죠? 여기는 마이너스 3이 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3이 와야 여기에 마이너스 3x 제곱에 세 개 다 곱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빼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빼버리게 되면 이게 없어집니다. 여기서 이거 빼게 되면 6x죠. 그 다음 없어집니다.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죠. 자, 그러면 나머지는 6x 몫은 2x 빼기 3이 될 겁니다. 그러니 qx는 뭐죠? Qx는 2x 빼기 3이 되고 rx는 6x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q에다가 q1의 뜻은 여기 1 넣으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q1은 얼마죠? 여기 1 넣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 r2의 뜻은 여기 2를 넣으라는 소리니까 여기 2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R2는 12가 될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 이런 문제니까 결과는 11 돼야 되겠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요게 여러분들 개념 원리의 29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30페이지로 넘어가서 필수예제 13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념원리 문제 그대로 쓰는 거 아니에요. 제가 다른 데서 문제를 가져온 겁니다. 자, 그럼 필수예제 14번 한번 볼까요? 13번, 필수의 13번이죠. 자, 문제는 띄워드린다고 했습니다. 다항식 x세제곱, 그 다음 빼기 x제곱에 빼기 7x, 그 다음 플러스 5를 다항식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x 더하기 3이고 나머지가 3x 빼기 1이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강조드리지만 계속 말할 겁니다. 제가 검산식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걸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얼마라고 되어 있죠? 몫이 x 더하기 3이고 그럼 x 더하기 3 곱해주고 나머지가 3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a를 구하는 겁니다. A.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a를 직접적으로 구할 수 없기 때문에 3x 빼기를 먼저 넘겨서, 그죠? 넘겨서 <clears throat> 정리부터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1로 붙겠죠. 여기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왼쪽, 오른쪽과 왼쪽을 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a에다가 x 더하기 3을 곱해서 뭐가 됐다?
이쪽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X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에 빼기 10x에 플러스 6이 될 겁니다. 자, 그때 요거 a를 구하라 그 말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얘랑 얘랑 곱해져서 얘가 된 거죠. 어떻게 말하면 인수분해 하라라는 소리입니다. 자, 다르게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를 a로 나누면 나머지가 뒤에 더하기가 없죠. 더해진 게 없다라는 겁니다. 다르게 말해볼까요? 여기서 a를 구하고 싶으면 얘를 이걸로 나누어버리면 됩니다. 다시 a 구하고 싶으면 x 더하기 3 약분시키면 되죠. 이쪽을 나누면 되죠. 그러면은 직접 나누기 해도 되지만 조립제법 알고 있죠. 조립제법을 이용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 단순히 이거 넘겨서 다르게 본 겁니다. 그러면 지금 3차, 2차, 1차, 상수 이렇게 되겠죠. 뭘로 조립제법 해야 되죠? 나누는 식. 자, 말이 바뀐 거예요. A로 나누었을 때라고 됐지만, 말을 하고 있지만 이걸 넘겨서 봤더니 아, 이거는 x 플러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A다 이렇게 봐도 된다라는 거죠. 이걸로 나눈다라고 봐도 되고 이걸로 나눈다고 봐도 상관없겠죠. 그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요거 0 되는 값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으로 나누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1은 내려오고 곱해서 적는 거죠. 자, 더하면 3이 될 겁니다. 다시 곱해서 적는 거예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9가 되겠죠. <coughs> 그죠? 아, 여기 잘못 적었죠. 요거. 자, 두 개 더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적으면 12. 더하면 2가 되겠죠. 다시 곱해서 적으면 마이너스 6이 되니까 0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뭐가 되나요? 얘가 A가 되는 겁니다. 왜? 이걸 x 더하기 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A다 라고 보고 싶기 때문에 되겠죠? 그러면 요거 읽을 때 어떻게 읽는다고요? x제곱 빼기 4x에 플러스 2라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그럼 그런 답이 2번에 있네요. 답은 2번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조금 더 보겠습니다. 필수예제 14번. 14번 또 여러분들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해요.
자, 14번은 다항식 fx를 x-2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일 때. 자, 그까지 문장. 첫 줄 다항식 fx를 x 빼기 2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각각 qx와 r일 때까지의 문장을 탁 줄이면 이게 이거랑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검산식이죠. 검산식. 저걸 적을 줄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되겠죠? 자, 그때 이제 질문이 나옵니다. Fx를 2x 빼기 1로 나누었을 때, 2x 빼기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자, 여기서 아주 나머지 뒤에 가면은 나머지 정리가 나오는데 나머지 정리의 아주 핵심적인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Fx를 x 빼기 알파로 나눈 나머지, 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말 뜻은 무슨 말이냐면은 검산식으로 표현을 하라라는 이야기고, 그걸 이렇게 표현을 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Fx를 나누는 식 있죠? 무조건 x 빼기 알파 곱하기 어떤 거 몫 더하기 어떤 것의 형태로 요렇게 적으라는 겁니다. 만약에 3x 빼기 1로 나눈 몫과 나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fx를 무조건 어떤 식으로 3x 빼기 1에 곱하기 얼마에 더하기 얼마꼴로 나타내라 라는 이야기예요. 좀 심하게 이야기해 볼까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에 fx를 gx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 이렇게 말하는 순간 요 식을 어떻게 표현을 하라? Gx로 나누었을 때니까 gx 곱하기 어떤 거 더하기 어떤 거 몫과 나머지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식 자체를 못 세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식을 어떤 식으로 나눈 나머지, 몫과 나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무조건 얘를 이거 곱하기 몫과 나머지로 표현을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주어진 조건이 fx를 x 빼기 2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에요. 근데 fx를 2x 빼기 1로 나누었을 때 여기 몫과 나머지를 표현을 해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검산식의 연장인데, 그런데 주어져 있는 식은 요거죠. 여기서 뭔가 식을 조작을 해서 요 식을 만들어내라는 소리입니다. 다시 주어진 식이 이거기 때문에 여기서 2x 빼기를 만들어내라는 소리예요. 자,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 요 식에다가 2를 곱해버리면 얘가 된다라는 거 이해되시나요? 자, 제가 앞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수학에서 뭔가 필요하다면은 곱해준 다음 나눠주면 됩니다. 그 다음 더해준 다음 빼줘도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얘랑 여기다가 2를 곱하면 얘가 되니까, 그죠? 여기다 2를 곱해버리고 2로 나눠주면 되나요? 그러면 요거는 아무 변화가 없죠? 여기 2를 곱하면 2x 빼기 1이 됩니다. 그리고 2분의 1을 해줬기 때문에 요 식 자체가 변화가 없고, 그죠? 그 뒤에 qx는 그대로 있고 더하기 r 그대로 있는 겁니다. 되겠죠? 자, 이때 주의사항. 이거 말씀드렸죠? 이거? Fx를 뭔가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요거 요 식 곱하기 <clears throat> 몫과 나머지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얘 보세요. 2x 빼기 1로 남은 몫과 나머지에 대한 질문인 겁니다. 그럼 여기 2분의 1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이 식을 무조건 2x 빼기 1 곱하기 어떤 거 더하기 어떤 거 이렇게 표현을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2분의 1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뒤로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2분의 1에 qx에다가 얘는 아무런 변화가 없죠. 더하기 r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나요? 그러면은 2x 빼기 1로 나누었을 때 몫은 2분의 1의 qx의 나머지는 r. 2분, 그쵸? 그럼 답은 1번 돼야 됩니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해되시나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자, 한 번 더 연습합니다. 요 말 잊지 마세요. 요 말 중요합니다. 자, 이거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면 fx를 그 밑에 문제예요. Fx를 5x-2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각각 qx 더하기 r이다.
R이다. 이렇게. 이때 fx를 x 빼기 5분의 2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각각 표현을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주어져 있는 식은 얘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 식을 만들어내야 돼요. 요 보이는 식, 요거 보이죠? 요걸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얘가 될까요? 요 식을 찾아봐요. 요 식을. 여기서 5를 꺼내버리면 이 식이 되는 거죠. 요 식, 요 식, 요 식. 여기서 5를 꺼내면 요 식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앞에 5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여전히 qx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r이겠죠? 이렇게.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fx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X 빼기 5분의 2로 나누었을 때 어떤 것 더하기 어떤 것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5가 여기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뒤로 보내야 돼요. 뒤로. 그래서 여기는 5 곱하기 qx가 들어오는 거고 여기는 r 그대로 이렇게 더. 그래서 여기 답은 5qx에다가 나머지는 r이다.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게 나중에 식이 아주 복잡해지게 돼요. 나머지 정리를 가게 되면. 그러니까 뭘 기억해야 된다고요? Fx를 x 빼기 알파로 나눈 몫과 나머지에 대한 이야기 한다면 반드시 이게 제일 앞에 와야 되고 뒤에 몫을 적어주는 거고 나머지가 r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clears throat> 31페이지 문제를 볼 텐데 조립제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저번 시간에 주의사항까지 자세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뭐 위에 필수예제 15번은 풀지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바로 밑에 확인체크 40번과 유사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조립제법, 그냥 빈칸 메꾸기입니다. 빈칸 메꾸기. 문자를 쭉 찾아보라는 이야기예요. 그대로 생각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조립제법을 이렇게 했대요. 3, A, B, 마이너스 6, C, 그 다음에 여기가 1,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문자들의 값을 구해보라 이야기입니다. 되겠죠? 그러면 먼저 이 3은 그대로 내려왔네요. 그죠? 뭔가 뭐 괜찮습니다. 그 다음 3이 내려오고 곱해서 여기 적어야 되는데, 아, 여기가 지금 문자예요. 문자. 그죠? 복잡하죠? 그 다음 이 두 개를 더하려고 보니까 문자가 또 두 개 더해져 있습니다. 아, 좀 곤란합니다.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여기 곱한 다음에 여기 적을 텐데, 그러면 이 두 개 곱한 다음에 여기 적는 여기 1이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k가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1이다라는 소리겠네요. 그럼 k 값은 얼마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 1 되겠죠. 아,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다시 돌아가서 곱해서 여기 적는 겁니다. 아, 그럼 c 값은 마이너스 3이겠네요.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 다음 두 개를 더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돼요. 아, 그러면 a 값은 2가 돼야 되겠네요. 하나씩 나오죠? 자, 그 다음 이 두 개 곱해서 1 됐고 두 개 더해서 지금 마이너스 5가 돼야 되니까 b 값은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죠? 그 다음 요렇게 두 개를 더해서 그 다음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5랑 곱해서 d가 되는 거죠. 그럼 d 값은 5가 되는 거죠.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 a 값은 2가 되고 b 값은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c 값은 마이너스 3, 그 다음 d 값은 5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이라고 물어봤는데 c 값이 틀렸죠. c 값 마이너스 3 나와야 되는데 보기에는 마이너스 2라고 주어져 있네요. 그래서 답은 4번 돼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 조립제법에 대한 미지수를 정하는 이런 문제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항식의 나눗셈과 조립제법에 대한 문제풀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